벌써 해가 밝게 떴구나. 어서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특별히 매무새도 더 단정히 해야지. 가루 부스러기가 묻지 않았는지 확인도 해야 해. 방도 깨끗하게 정리해두는 게 좋겠어. 그럼 마음이 한결 상쾌해질 테니까. 지팡이도 잊지 않고 가져가야지. 아, 맞다. 창밖에 찾아오는 새들에게 밥도 넉넉하게 챙겨줘야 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왕국을 돌아보면서 생각을 정리해봐야지. 오늘은 아마도 전체 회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날이 될 거야. 안녕하세요. 혹시 방에 누구 계신가요?
집정관님은 지금 바쁜 일이 있으십니다. 회담을 준비하셔야 해서요. 지금은 못 만나실 것 같습니다.
아, 괜찮아요. 꼭 클로티드 크림 쿠키를 만나러 온 건 아니라서요. 그냥 왕국을 둘러보면서 생각을 정리하고 있었답니다. 휘낭시에맛 쿠키, 당신은 공화국의 성기사라고 하셨죠?
맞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밝은 빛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빛은 언제나 선하고 따뜻한 기운을 주며 세상의 어둠을 씻어내줍니다. 그게 제가 빛을 따르는 이유입니다. 사실은 퓨어 바닐라 쿠키님께도 어쩐지 익숙한 빛의 기운이 느껴지곤 했습니다.
저요? <laughs> 저도 빛의 마법을 사용하고 있으니까요. 바닐라 왕국과 크렘 공화국은 역시 닮을 수밖에 없는 것 같네요. 제가 전쟁을 잘 마무리 지었다면 우린 지금쯤 같은 곳에서 살았을지도 모르는데 말이에요. 하지만 공화국은 참 좋은 곳인 것 같더군요. 게다가 당신처럼 빛을 닮은 성기사들이 지켜주는 곳이라고 하니 정말 안심이 돼요. 앞으로도 쿠키들이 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길을 잘 안내해 주셔야 해요.
감사합니다, 퓨어 바닐라 쿠키님. 저도 당신을 만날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용감한 쿠키! 화합의 회랑에 있었군요.
여기 있는 스테인드 글라스를 구경하고 있었어. 그냥 여러 가지 생각이 나서.
당신도 그렇군요. 저도 이 스테인드 글라스를 보면 그래요. 다섯 친구들의 화합과 평화를 기원하는 기념으로 이 스테인드 글라스를 만들었을 때는 친구들과 함께하는 순간이 행복하기만 했어요. 하지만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저 스스로는 부족한 면이 많았던 것 같아요. 진정한 화합의 의미도, 그리고 왕관의 진짜 무게도 잘 몰랐었죠.
그래서 버려진 마을에서 처음 깨어났을 때도 모든 걸 회피하려고만 했었어요. 내가 무슨 일을 할 수 있는지도 해야 하는지도 몰랐기 때문에 천으로 눈앞을 가리고 진실을 대면하지 않으려고 했던 저를 일깨워준 건 당신이었죠.
내가?
제가 왕국으로 돌아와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 보여준 것도 당신이었고요. 당신이 보여준 용기와 담력 덕분에 제 마음의 방향을 좀 더 쉽게 정할 수 있었어요. 언제나 늘 제가 말로 표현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당신에게 감사해야 하고 있답니다. 항상 많은 걸 배우고 있어요.
내가 퓨어 바닐라 쿠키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단 말이야? <laughs> 쑥스러운데? 나야말로 퓨어 바닐라 쿠키에게 고마운 게 많은데 말이야.
<laughs> 그러고 보니 저희 정말 화합의 회랑이라는 이름에 걸맞은 대화를 나누고 있었네요.
클로티드 크림 쿠키한테 보내는 서면을 왜 꼭 여관에서 써야 하는 건가?
아침에 에스프레소를 마시는 건 빼놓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저는 원래 아침 커피를 마셔야 집중이 잘 됩니다.
그런데 왜 나까지 데려온 거지?
당신도 저와 같은 임무를 하지 않았습니까? 임무에 대한 보고서를 써야 하니 당연히 당신의 진술도 필요한 겁니다. 그대로 조용히 있다가 제가 물어보는 질문에만 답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치, 지루하군. 어, 여기 신문이 있네. 심심하니까 신문이나 읽어볼까? 손글씨로 쓴 건가? 바닐라 왕국 일보 십오 호. 왕국의 회담을 찾아온 수많은 쿠키들. 그 중에서도 오랫동안 왕국에 오고 싶어했던 순례자의 마을 쿠키들의 감동은 남다를 수밖에 없다고 한다. 특히 구수장수생 순례자 쿠키는 너무 감격해 쓰러져 근처의 여관으로 이송되었다. 그 때문에 그토록 바라던 퓨어 바닐라 쿠키의 얼굴은 아직도 보지 못했다고. 마법 학당에서 새로운 마법 주문을 배우다. 최근 퓨어 바닐라 쿠키가 알려준 회복 마법을 썼더니 모든 포도가 싱싱해지는 사건이 발생했다. 하지만 건포도를 찾는 쿠키들이 많아 이 싱싱한 포도를 다시 어떻게 쪼글쪼글하게 말릴지 고민 중이라고. <laughs> 다들 재미있게 살고 있군.
안녕하세요. 어? 에스프레소맛 쿠키, 마들렌맛 쿠키도 아침부터 여기 계셨군요.
안녕하세요, 퓨어 바닐라 쿠키님.
커피를 마시고 계셨군요.
그렇습니다. 시설을 보고 기대하진 않았습니다만 여기 커피 맛이 생각보다 좋군요. 다른 곳과 비교해도 우수한 편입니다.
저도 여기서 커피 마시는 걸 참 좋아해요. 여관 쿠키들은 모든 음식을 항상 정성스럽게 만들죠. 당신들도 크렘 공화국에서 왔다고 하셨죠? 공화국은 어떤 곳인가요?
굉장히 멋진 곳이죠. 조개와 소라 껍데기를 닮은 뾰족한 지붕이 하늘을 찌를 만큼 높게 서 있고 투명한 바닷물을 떠다니는 배와 하늘을 나는 비공정, 행복한 웃음이 끊이지 않는 쿠키들. 제 고향만큼 훌륭한 나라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 <laughs>
뭐, 여느 나라가 그렇듯 공화국에도 명함이 있기 마련이죠. 저는 연구직을 은퇴하고 나면 이렇게 한적하고 여유로운 곳에서 지내고 싶군요. 물론 지금은 해야 할 일이 많지만요.
뭐? 바닐라 왕국에서 지내겠다고?
에스프레소맛 쿠키님 말씀처럼 이곳은 정말 평화로운 일들만 가득하답니다.
하, 하긴 조용하고 친절한 건 인정할 수밖에 없지. 바닐라 왕국도 훌륭한 곳이긴 합니다. <laughs>
매일 일찍 나와서 거리 청소하는 거 힘들지 않아?
하나도 안 힘들어. 바닥이 깨끗해지는 걸 보면 왠지 기분이 좋아지거든. 너도 혹시 청소가 필요하면 말해. 너희 집에 있는 까마귀 깃털까지 전부 다 청소해줄게.
아침 일찍부터 열심히 청소를 하고 계시네요.
퓨어바닐라 쿠키, 오늘은 좀 기분이 좋아 보이네?
네?
아, 사실은 요즘 고민이 많아 보여서 걱정을 좀 했거든. 회담 때문에 고생하는 것 같아서 말이야.
걱정해줘서 고마워요. 물론 쉽지는 않은 과정이었죠. 쿠키들을 지키기 위한 최선의 방안을 생각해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연회 준비도 도와주시고 손님 맞이도 해주시고 너무나 잘 준비해주셔서 정말 든든했어요. 감사해요, 모두들.
우리도 도와줄 수 있어서 기뻤어. 그렇게 중요한 자리에 참여한다고 생각하니까 엄청 뿌듯했어.
맞아. 버려진 마을에서 살 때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는데. 그렇지? 이렇게 소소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에 감사해.
앞으로도 계속 행복한 왕국으로 만들어 나가고 싶어요. 꼭 그렇게 될 수 있을 거예요.
생각보다 많은 대화를 해버렸네. 왕국을 돌아보길 잘한 것 같아. 한결 마음이 정리된 기분이야. 이제 조금 있으면 회담이 시작되겠구나. 어떤 결과가 나오든 받아들이자. 아마도 친구들은 최선의 결과를 생각했을 거야.
저기 퓨어 바닐라 쿠키 있어? 이제 곧 회담이 시작될 것 같아.
드디어 때가 왔구나. 알려줘서 고마워요. 지금 회담장으로 갈게요.